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앱토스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최신 코인 정보입니다. 저는 항상 당일 최신 코인 정보와 차트 분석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앱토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관련해 가지고 금리 인하의 신중론을 파월 의장, 미국 연준 의원 의장이죠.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이 심리적인 위축이 되면서 한때 9.5K까지 좀 붕괴가 됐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은 완벽하게 바닥선을 지지, 그러니까 저항 라인이었던 게 지지로 정확하게 바뀌는 형국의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한국판 스트래티지가 나오죠. 3,500개에서 투자의 길이 열리면서 대한민국도 이 암호화폐 시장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 세계에 발맞춰 나가는 구간. 자, 그러면서 8년 동안 꽁꽁 묶더니 법인 이 가상자산 투자에 허용한 정부. 이게 여러분들 법인에서 가상자산을 이제 투여한다라는 얘기는 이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활성화가 된다라는 얘기가 될 거고, 실제로 국내에서도 여러분들 이제 이 바닥권을 다진 구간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반증의 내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 국민 이 4명 중 1명꼴로 가상자산 그만큼 가치가 높고 이 기대가 높다라는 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이 법규 규제에 관해서 이제 굉장히 입법을 많이 넣어놨죠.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대형 호재가 이제 쏟아져 나올 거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우리 앱토스 오늘 차트의 흐름을 한번 보실 텐데요. 마이너스 0.76%, 실제로 거의 움직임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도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시황을 따라서 절대적으로 움직이는 거지 이 가지고 있는 기대와 가치가 하방으로 밀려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얘기겠죠. 지금 요렇게 보시면 추세가 조금의 전환이 되면서 횡보를 하고 있죠. 제가 여기서 이제 바닥을 완벽하게 다졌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절대적으로 강력하게 안내를 드리는 이유는 이 거래량, 거래대금, 매수매도의 이 체결 강도를 통해서 실제로 하방 압력이 끝이 났습니다. 시가총액이 정해져 있고 기본 이 데이터적인 부분이 바닥권을 형성을 해놨기 때문에 더 이상 밑으로 치고 내려갈 이 세력들, 고래들의 명분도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이 기본 시황을 꼭 체크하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거의 95% 이상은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자, 요게 비트코인에 대한 일봉 하방 압력을 꾸준하게 받았고 횡보를 하는 똑같은 모양새. 자, 근데 몸통이 점점 두터워지고 있다라는 게 여러분들도 분명히 힘이 조금씩 실려가면서 에너지 응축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각종 이슈, 관세, 딥시크, AI 그리고 금리 인하된 부분이 있으니까 지금 관망과 홀딩의 구간 분명히 다시금 펌핑으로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여기를 보시게 되면 지금 요게 이제 주봉입니다. 요렇게 한 두 달가량 정도 반복이 되는데 눌림과 반등이 꾸준하게 이렇게 반복되는 패턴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고점, 그러니까 요 사이사이에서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어 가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몇 거래일 도래하지 않는 시점에서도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우리 앱토스 홀더분들 역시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이 주춤하고 조금 위축이 돼 있고 투자 심리가 떨어져도 이 고래들은 절대 이탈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시장의 기대와 가치는 굉장히 풍만하고 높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 앱토스 홀더분들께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절대 이 구간에서 놓치면 안 되시겠죠. 그러는 와중에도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어떻게 상승하면서 수익을 이런 구간에서 지금 퍼센테이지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큰 경제자산을 꼭 마련하셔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보고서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피델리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세계 이 자산운용사 3대 메이저 투자 운용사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는 미국 3위의 자산운용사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매달 이 분기 그리고 이 월별 보고서를 받고 있죠. 자, 2025년 다가올 날을 위해서 이 December 여러분 12월 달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각종 이 코인에 대한 이슈 그리고 전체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코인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이 각종 데이터 분석과 큰 기업들의 코인 시장으로 흘러가는 자금 이동 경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의 이 자금 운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9페이지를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죠. 이 9페이지에는 이 러시아어로 번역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러시아 내용의 이 번역본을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한 후에 자, 이 네이버 번역기에 한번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보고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국어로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서 나오죠. 12월 21일 STP 기관 투자의 성공적인 인수는 한 달 동안 약 250% 증가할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바로 제가 이 차트, 업비트 차트에 정확하게 우리 STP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구간이 정확하게 이 12월 21일 내용적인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12월 21일부터 약 한 달가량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그마치 우리 STP 코인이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지만 250%가 정확하게 상승을 하고 여기서 수익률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피델리티의 그룹의 이 전체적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대표, 자, 어떤 부분이 있냐면 바로 이 러시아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코인에 대한 정말 노출을 꺼려하는 정보가 이렇게 제가 좀 뿌옇게 가려놨지만 실제로 계속해서 이 보고서를 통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꼭 이 비밀 유지를 이 체크를 드리면서 약속을 받고, 자, 12월 16일입니다. 2024년 12월 16일 정보 꼭 부탁드립니다. 김선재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면서 코인명 STP 제가 이 매수에 대한 타점 65.538에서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를 드렸죠.
220.01% 약 250% 상승 예정이니까 그리고 꼭 분할 매수 매도를 부탁드립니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저 역시 전체적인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이 100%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권장해 드리기 때문에 일부 내용만 체크를 해서 저 역시 굉장히 큰 수익을 만들어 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밑에 부분도 비트코인 역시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로 이 보고서에 계속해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저 역시 꾸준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받아보고 있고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보고서의 큰 손들은 계속해서 이 VIP 정보를 체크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제가 영상에는 미처 여러 가지 내용분을 다 담지 못하기 때문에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이기 때문에 매월 이 보고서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또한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 February 여러분들 2월의 보고서를 또 한번 이 수령을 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과 이 뉴스 데이터적인 분석을 체크를 하고 제가 여기 전체적인 부분은 조금 이 가려놨기 때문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요 14번을 제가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마찬가지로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자, 네이버 번역기에 그대로 제가 한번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번역을 하게 되면 자, 2월 27일 러시아 거래소 ETF 2월 15일 시세 변경이 되면서 약 350%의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죠. 자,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에 여기 나와 있는 코인명 유튜브 특성상 여러분들에게 꼭 안내를 전부 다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이유까지 분명히 있다라는 걸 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상단에 보면 제 개인 번호가 직통으로 나와 있죠. 010-7590-1672번 정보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 제가 잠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미 드렸던 이 STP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1월 25일 토요일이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몰라서 200%의 수익을 받습니다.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또한 되게 감사드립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을 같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상단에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릴 테니까 유튜브 특성상 모든 부분을 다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010-7590-1672번 이렇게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제가 이 마찬가지 절대적인 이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수익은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대왕고래의 움직임만 체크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여러분들 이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삶의 질을 바꿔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큰 경제자산 꼭 마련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신 감사한 마음에 100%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정말 놓치지 마시고, 저의 입장 그리고 회사의 입장, 이 기관의 입장이 있다 보니까 절대 유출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만 위한 특별한 정보 꼭 받아가시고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꿈은 현실로 충분히 이루어지고 이런 게 있겠어? 받아보십시오. 아마 정말 고민 많이 했구나 깜짝 놀랄 자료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앱토스 지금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구간에서는 절대적으로 이 박스권 형성이 되어 있는 구간에서 지금 요렇게 해서 다시금 치고 올라가는 데는 분명히 시간이 걸릴 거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처럼 나오는 눌림과 반등, 요 구간에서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 가고 절대적으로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차트의 전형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런 식의 펌핑을 올리는 구간, 요 봉 자체가 조금 길게 나오는 거는 100% 고래들, 우리가 세력이라고 불리는 자금의 이동이라는 거예요. 이게 동반이 되지 않으면 결국은 횡보를 할 수밖에 없고, 그럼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냐면, 제가 항상 안내를 드리죠. 우리는 이 수급에 대한 이 매수에 대한 정보, 그러면 on-chain 링크에서 제가 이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체크를 하고 우리 앱토스의 기대와 가치를 같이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고래들의 자금 이동 경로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끌어올릴 수 있는 타이밍, 제가 거기에 대한 목표, 그리고 이 기대와 가치로 인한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화면에 제 번호 잠깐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010-7590-1672번입니다. 우리 앱토스 홀더분들께서는 이렇게 앱토스라고 코인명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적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이탈을 하지 않으실 거라고 준비를 하실 수 있도록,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많이 준비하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거기에 아울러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수익 나는 코인, 나는 좀 단기적으로 지금 손실 리스크를 꾸준하게 바꿔 나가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100억 코인 급등코인 구독자 우리 이벤트 한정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추천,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죠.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1월부터 시작해서 이 단기 매매로 수익을 보신 모든 분들에게 축하드린다라는 얘기. 1월 8일부터 자, 1월 10일 크로스톨 코인, 스트라이크, 알파컥, 여러분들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이 코인 시장은 주식 시장하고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분명히 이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단기 매매를 많이 하시면서 수익을 플러스로 전환시키는 이런 부분을 꾸준하게 만들어 가시니 훨씬 더 좋은 이 코인 시장에서 불장 시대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는 공포를 느껴야 되고 남들이 공포에 빠져 있을 때는 탐욕을 부려야 한다. 바로 주식 귀재 워렌 버핏의 얘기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재테크를 오랫동안 이 투자에 대한 노하우를 분명히 녹여낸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시는 시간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급등 코인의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현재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언급 한 번의 영향을 받아서 자연스럽게 이슈 없이 전체적인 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의 모멘텀을 그릴 때 올라가는 단기 수익 코인을 꼭 여러분들도 놓치면 안 되시겠죠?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체크를 하고 자금 이동, 이 수급 이동까지 면밀하게 분석하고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보시기 편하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제가 코인명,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익절 라인과 이 손절 라인까지 정확하게 무료로 100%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제 직통 개인 번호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010-7590-1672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우리 급등 코인 아직 못 받아보신 홀더분들 계시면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는데 매일매일 이 불장시대가 이 출발선에 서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 시작점이고 그 여정은 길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짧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 게 지금 현 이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그 누구와 같이 수익을 만들어 가심에 있어서 여러분들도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시는 시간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010-7590-1672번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나는 매일매일 급등 코인을 좀 추천받고 싶으신 홀더분들께서는 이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수익과 연결될 수 있도록 엄선된 추천 코인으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받아가시고 제 영상에는 항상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면서요. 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도 2025년 큰 경제자산 꼭 마련하시길 바랄게요.